분명히 나무라도 가져가야 인사이터가 조금 웃을 수 있을 텐데 이쪽은 레빗 애플과 자 씨엔제이 스포츠.
자, 씨엔제이 스포츠 일단은 활라딘이기 때문에 이게 탱커를 때려서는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네.
그렇죠.
어떻게든 뒷라인을 조금 이 오상커 선수가 뒤쪽을 때려줘야 되는데 지금 그 각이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국 환란이다 보니까 궁극기를 통해서 딜링이 좀 많이 메모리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점도 신중할 수밖에 없고요.
오, 케이더블유.
와!
와!
아니 강화 펀치를 여기서 세 명을.
와, 세 명 다. 와. 자, 이쪽은 레빗 애플과 아리랑 파이터즈입니다.
자, 샬롯 궁극기 일단 빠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건 선수가 나머지 데미지 딜링을 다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오, 그래도 설려비 선수 치유 드론으로 체리시 선수 잘 치유해냈어요.
아우, 아리랑 파이터즈 강력한데요.
아, 근데 유지력이 너무 좋으니까 뚫리질 않는데요?
그렇죠.
자,
하겠지만은 이거 저 쉴드는 어떻게 벗겨낼 것이냐 였거든요.
그렇죠. 프리아의 쉴드는 이제 층감소로 안 되고.
오,
오, 그렇죠.
오, 자 이거 상자는 일단 먹기는 먹었습니다.
오,
하지만 이거 양각이라서 자, 이러면은 인사이터 내려와서 자, 킬 하나하나 주워 먹어봐야죠.
그렇죠.
자, 궁극기 거리 닿으면 바로 킬 먹을 겁니다.
자, 오히려 레빗 애플이 찢어지면서 첫 번째 탈락이 돼버렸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인사이터가 쫓아가는데요. 빅게임 헌터 쪽으로 아, 테오도르 포커싱 완벽합니다.
올 확률이 점차 높아진다. 그것 때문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반대로 뭐 이제 인사이터 같은 팀들은 아 잠시 오 이거
오, 넘어가서
오,
그렇죠.
익스클루시브 빠지고요.
자, 근데 이거 마이 궁극기가 소모된 거는 조금 크긴 해요.
음.
그렇죠.
결국은 원래는 쇼이치한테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이거를 자, 레니를 살리려고 썼던 게 약간 페인이 될 수는 있거든요.
네. 들어가는 인구의 마커스. 네.
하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쇼이치가 건재합니다.
오. 자, 피스메이커.
자, 그리고 궁극기까지 활용이 됐고요.
근데 제로진, 제로진.
와, 루미날 지금 포커싱은 괜찮아요. 하트 궁극기 바깥에 있던 영르진 선수를 노려준 건데 자, 그걸 인구 선수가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면은 딜이 너무 부족한데요?
자, 이거 하트. 네.
하지만 여기서 마이가?
자,
마이 초월템 두 개거든요. 이거 무시 못해요.
그렇죠. 그게 좀 다른 점인데, 자, 그래서 이거
그래도 인구가 들어갑니다. 자,
아, 근데
앞쪽으로.
치유의 바람.
상대는 이게 또 윙클라인 버프가 있으니까 이렇게 단단한 조합 서로서로 상대할 때는 여기서 차이가 좀 나고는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살려.
와, 마커스 잘 버티는데, 오, 못
자, 이거 끊어야 된대. 아, 도발 없나요?
아, 그런데 도발 없어요.
경쾌 도발이
캔워크가
끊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네, 삼 초.
자, 오, 근데 시간이,
아, 근데
어, 제로진!
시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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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제로진 시간이 없고.
제로진! 아, 시간이!
아, 이거 하이퍼루프 일 초 정도 남아.
아, 이거 인구
잠시만요. 이거
일 초 정도.
터져요. 인구
아,
안 되게 해주세요.
터져요.
다
아, 여긴 그냥 다 터져요.
아, 하, 경기네이트 터미네이트 됐습니다. 자, 올위즈 인천은 현재 쇼이치의 루미널이 없습니다. 여기서 씨엔제이 만났고요.
아, 이거는 근데 기습을 당해서 어, 생각보다 일단 요한이 못 버틸 수 있... 오, 그렇죠?
그렇죠.
자, 요한 궁극기도 없었던 타이밍이어가지고 이거 세게 당했는데요.
이로, 아, 마무리.
씨엔지 큰일이에요.
자, 진입을 시도하는 아리랑 파이터즈.
연하 선수 크게 돌았고요.
네.
이게 결국에는 병 선수가 먼저 들어간 것보다도 시코 선수의 퀸을 누군가에게 맞추면서 빠르게 스킬을 좀 중요한 걸 빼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그런데
오!
어, 먼저 치는가?
오히려 역으로 먼저 터지기 직전.
자,
자, 이거 그냥 구도 다
아, 이거
아.
망가졌어요. 이러면은 샬럿 궁극기 받고, 자, 여기서 어, 샬럿 한 번에 안 잡히면 끝났어요.
이미 망했어요.
이거 그냥 유지로고 다 들어옵니다.
아, 저, 저 노란색 쉴드량을 보세요, 진짜.
쉴드랑 보세요. 체력이 반피가 그냥 쉴드로 꽉꽉 찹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 나머지 병 선수까지 마무리하고 아리랑 파이터즈가 첫 번째 라운드 불러낸 하트 그리고 성당시야 가져간 올웨이즈
오, 자,
오.
인천.
근데 스프링트랩, 오, 반응했어요.
예. 자, 가져갔나?
다행히도 이제 카메라에 잡혔기 때문에.
일단 가져갔어요. 챙기긴 했어요. 자, 이거 아이템 쓰고 싸워야 됩니다.
그렇죠.
경기네이트.
근데 어레이즈 인천은 지금 아이템 안 불렀거든요, 아직.
어.
그래서 지금 체급적으로는 살짝 더 불리한 상태.
음.
네.
어레이즈 인천. 하지만 요거 싸워보려고 합니다.
자, 인구 선수가 버텨주고 있는 가운데, 자, 일단 페르소나 장착이 완료가 된 경기 이네이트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결국 하트 궁극기 먼저 사용이 됐어요.
자, 하트 궁극기 안에서 그래서 단검 깔아놓고 여기서 루미나리아 쇼이치.
자, 제로진 살아가지 못합니다.
아,
그러면요, 마이까지도 포커싱을 볼 수 있는 경기 이네이트죠.
그렇죠. 이게
파괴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음? 오, 자, 여기 두 팀. 일단 인구 선수가 먼저 상대방을 조금 흐트러치고 있는 거죠. 하지만 그거 무시하고
네.
자, 오히려 근데 연하를 먼저 터트리려는 상황?
앞쪽으로 뛰어 들어가 봅니다만 무빙이 그래도 좋기는 해요. 하트궁 안에 어떻게든 들어가야 돼요.
못 들어갔어요.
아, 못 들어갔으면은.
자, 아르다 잡히고 하트도 잡힙니다.
그렇죠.
자, 이거 끝까지 쫓아가지 않을까요? 앞에 하늘이 타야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다행히도 여기까지.
와, 이거 연하 선수가 하트에게 먼저 잡히나 싶었는데 이게 순간 잠긴 실명을 통해서 딜링 만들어놓은 거 너무 좋았고요.
오, 오. 와, 이거를 아델라가 쫓아와요.
그렇죠. 이거는
절대 손도 대지 마.
자, 와, 카메라까지 깔았어요.
아, 심지어 카메라까지 깔았어요.
손도 대지 마. 나 아델라에 손 대지 마.
아, 이거 진짜 너무 마음 아픈데요.
아, 이러면 시간은 시간대로 지금 크게 소모가 되고, 아, 이거 잡혀있는 각까지도 보겠는데요.
그렇죠. 어?
이거 다음 폴포지션 퀸입니다.
잡히는 것도 문제가 아니고 시간이 저 오, 사,
잡히면
자,
저 그리고 삼.
아, 터미네이트예요.
삼 초 남았고.
예, 이거
이거 무조건
근데
못 살 거, 못 살 것
가겠다는데?
일 대 일은 그래도 마커스가 이기기는 하는데 가다가 만나는 이 팀이
같은데.
어, 그렇죠.
문제예요.
자, 시코드
아, 오, 이러면
어, 근데
이러면
이러면 시코도 이러면 가야죠.
시코도 문제.
다시 돌아가야죠. 아, 이건
어?
그렇죠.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오, 백수 이러면은 바로 쫓아가 버려요.
아, 내가 너무 고약했나? 아!
아, 아,
욕심이.
응징당했습니다.
고약한 욕심이 화를 불러왔습니다.
그렇죠.
조금 물어야 되는 조합이거든요. 수아가 이제 파랑새가 있기 때문에 수아는 자체적으로 뭐 저지불가도 있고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테오도를 물러가는데 파랑새 쓰라고 지금 계속해서 병 선수가 앞쪽에서 가드 쓰면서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어요. 근데 파랑새 무조건 니키 궁 쓸 때까지 아끼고 있는 현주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현준 선수.
자, 하지만 이제 프리아의 스킬도 빠져있는 상황에서 자, 한번 더 크게 긁어주고요.
어, 에너지 필드. 자, 우측은 올웨이즈 인천도 숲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연아 살아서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어, 근데 지금 보니까 프리아, 어! 병 선수 벽에 터졌어요!
아, 잠시만요. 어, 이거 비상인데요?
비상, 비상. 너무나도 비상입니다.
아, 이거 지금 시키모리 선수가 벽 밖에 있었는데 그거를 물어보려고 병 선수가 앞쪽으로 펀치를 쓰고 들어갔다가 터졌습니다.
아. 자, 그렇지만 그래도 여기가 삼 대 삼 대 삼이니까 혹시 요 아델라의 뭐 퀸으로 뭐가 안 될까요? 아, 시간이,
아, 오히려 씨엔제이의 좋은 뭐,
자, 근데 여기 인원이 많았죠.
시간이.
어, 네, 여러분 잘 들었거든요. 잠시만요. 오?
자, 이거 한 화면에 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일단은 왼쪽 위에는 인사이터가 졌고, 자, 아래쪽 여기서 씨엔제이 시간
숲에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숲에. 네.
그렇죠.
벌고 지금 천천히 오고는 있지만, 아, 이거 어떻게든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연하 잡아서 시간 벌었고, 이러면은 자, 인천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나요?
근데 위에 아직 살아있어요. 이거 일단 마무리 짓고 시간 벌었어요. 시간 벌었어요. 자, 팔 초.
자, 오, 삼, 사, 오 초 남았습니다.
아, 인천이 킬 채워주면서 시간 벌었습니다. 이러면은 혼자 남아있는 나디는 할 수 없죠.
자,
마무리가 이렇게 이뤄지면서 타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싸움이 좀 이뤄지고 있는데,
오, 들어옵니다. 자, 뜨거운 맛 펼쳐지고 있고요.
자, 뜨거운 맛 긁긴 했습니다만 이거 요한 궁극기로 다 커버가 가능한 어, 데미지이긴 했는데 요한을 아예 그냥 죽여버리면은
아, 근데 아직이죠?
네.
자, 그 궁 힐을 다 못 받고 그대로 무너지는 거라.
음. 어때요, 근데? 자, 갑자기 여기는?
어?
오,
자, 그래도 마이, 어 이거 마이 궁극기
아, 터졌죠.
우와.
사용되기 전에 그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러면은
거리가
네, 자, 세라피 선수도 잡힐 것 같고요.
이거 잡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전멸할 수도 있겠는데요. 시코 선수 다시 한 번 더.
자, 이거 마인드, 마인드.
아, 이거 아까 전에 봤던 그림인데요.
아, 이거 가요.
경기가 이번에는 복수하나요?
어?
아까 우리 되더라도, 어, 그러면 아, 마이 쪽으로, 마이 쪽으로 가나요?
오, 오히려.
자, 근데 거리가 조금씩 멀어지고 있긴 해서 살,
아, 먼저 잡고 싸워보고 싶은 것 같아요. 오, 자. 하지만 다시 마주친 두 팀. 둘 다 시야 잡고 지금 싸우고 싶거든요.
그쵸.
주변에 좀 있을까봐.
아, 보급상자 일단 이러면 올리지 인천이 가져가겠고요. 자, 챙기긴 했습니다.
자, 일단 상자 싸움.
예, 운석이었고. 요거 레비데플 저지해낼 수 있나요? 아니면 자, 보내주나요? 아, 거리가 멀어지는데요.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쇼우가 저지력이 좀 없다 보니까 웍돌진을 함부로 쓸 수 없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쇼이치가 단검 타는 걸 저지를 해야 되는데, 자, 이 스킬 이거 못 맞춘 거 보자마자 단검 안 깔리니까 한번 들어가 보는 겁니다.
음, 네.
레벨 애플. 하지만 궁극기 쓰는 쇼이치.
자, 근데 이거 멧돼지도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자,
갑자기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인천 저 경쾌 선수도 일단 치유돌이 빠졌고요.
자, 그 사이를 파고들면서
뜨거운 맛과 함께 치유의 바람.
아, 여기서 쇼이치 힘쓰기 좀 힘든데요.
아, 먼저 쇼이 잡히고 이어서 자, 레니 쪽으로 들어갑니다. 단검과 망토 무기 쓰고 들어가는 쇼. 그리고 윌리엄과 더불어
어떻게든 가려고 하지만은 오, 뒤쪽으로.
아, 오, 네, 스프링트랩 잘 밀쳐냈고 더블유 한 번만 더 돌면 벽을 넘을 수
근데 슬로우가
와.
있는데 어, 이거 그냥 주기는 싫거든요.
예. 음.
하지만 아리랑 파이터즈 싸워주면 좋은 조합. 근데 상대방도 유지력이 꽤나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이제 다른 팀들과 싸울 때 무조건 이긴다라는 느낌보다는 결국엔 힘싸움을 해야 되는 서로서로의 조합이긴 합니다.
그렇죠.
자, 아리랑 파이터즈 빅게임 헌터 스프링 깔아내고
아이템 value도 크게 차이 안
저 결국
오, 오, 스파크탄.
나고요.
쐈어요.
자, 그리고 기적 실현이
자, 그런데 또 소해가 너무 멀어졌는데요?
어, 근데 그렇죠.
타지아가 무적을 못 받았고 이러면 나가야죠.
그렇죠.
자, 이제 프리아는 죽었고 일단 샬럿이 살아서 수위를 도모하는 겁니다.
그렇죠. 오! 자, 근데 여기서 타지아 합류를 해가지고 뭔가 메이킹을 조금 더 해보고 싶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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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두 명을 잃게 되는 판단이 돼버렸습니다.
예.
그렇죠.
소모를 해주고 value 올린 다음에 싸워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재교전 빅게임 헌터와 아리랑 파이터즈 또 만났는데요. 연못입니다. 뒤쪽엔 초월 보급 상자가 떨어진 지역 스파크탄 들어가고요.
오,
이어서 에너지 필드.
확단 잘 맞춰놨고
어, 프리아에게 무적이 들어가지 않았지만 대지의 메아리.
프리아에게 안 들어간 건 그래도 괜찮아요. 결국엔 딜러만 살아있으면 되거든요. 자,
네.
그렇죠.
타지아가 여기서 얼마나 살아남느냐가 관건인데, 자, 타지아, 아, 여기서 잡혀버리면은 두 번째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마무리가 자, 터미네이트까지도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결국
빅게임 헌터가 아리랑 파이터즈를 또 몰라요.
음,
그렇죠.
자, 경기니트, 아, 레비드풀과 또 만났는 레비네풀 지금 value 괜찮거든요.
네,
자, 그렇죠.
어, 근데 이번에는 녹여볼 수
근데도 일단 들어가서 쇼부터
그렇죠.
있나요? 자, 쇼부터 한번 녹이는데 성공을 했고 하트 궁극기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습니다.
쇼부터.
자, 여기서 한번 더 녹이게 되거든요. 아티팩트 쓰면서 근데 버텼는데 건 선수를 어떻게든 잡아야 돼요.
자, 벽금까지 써줬고요.
아, 방망이 스킬!
자, 일 대일 원딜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쇼,
와,
와,
그렇죠.
잠시만요.
하지만 도망가야
근데
경기네이트, 아, 진짜
돼요.
클러치는 좋은데, 자, 그래서 뭐 루미를 찾으면 되는데 문제는 경기네트도
좋았는데.
오?
돈이
그렇죠.
자, 그리고
없어요.
잡기만 하고 크레딧 못 가져갔거든요.
그렇죠. 현상금 못 챙겼는데.
어, 근데 이번에는 아, 이게 콤보가 살짝 뒤틀리게 되면서 안 죽나 싶었지만
어?
예.
아, 결국에는 니달라 콤보가 또 한 번 통하게 됐습니다. 씨엔제이 자, 두 명을 잃었고요.
그렇죠. 자, 야, 돈 좀 줘봐.
오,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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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돈 좀 줘봐.
오?
오오오오.
오?
왜냐면
잠시만요.
네?
이러면은
어?
인사이터는 몰라요. 인사이터는 지금 이 경기니트가 세 명인지 한 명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됐던 거예요.
그렇죠. 어, 갑자기 크레딧이 쭉쭉.
오, 이러면 아 그래도 오,
아, 아니에요, 다.
어?
진짜네요, 진짜네요, 진짜네요.
오,
아니, 다섯 명 여덟
여기서 그냥 안 나는 판단?
어, 어?
팀은 자, 듀오도 이렇게는 안 되거든요. 듀오 모드도 여덟 다섯 팀에 열 명인데 지금은 다섯 팀에 아홉 명, 이제 열 명.
그죠? 자,
자, 이러면 씨엔제이 부활 완료.
숫자만 보면 예, 숫자만 보면 듀오 모드 같아요.
깔려있기 때문에 아, 씨엔제이가 그걸 막을 수가 있어요.
네.
그게 굉장히 큰 변수가 됩니다.
아, 성당.
어, 그래서 날라가 보나요, 제로진?
그래서 그냥 안으로 들어간다?
아니 근데 근데 팔 초, 칠 초, 칠 초, 오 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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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자,
자, 루미
돼요.
제발
만났고 아, 이러면
와!
터치다운 한 명, 한
살릴 수 있어요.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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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명만, 한 명만,
아니 아니,
이러면 오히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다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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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인사이터가 비상!
루미야, 가지 마요.
돼요, 돼요, 돼요.
인사이터가 비상!
와!
자, 야, 진짜야, 게임 모릅니다.
경기네이트 부활. 와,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오오오오, 자, 근데
자, 판단은
어,
씨엔제이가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너네도 세 명이네.
그렇죠.
현상금은 왜 떨어져 있지? 현상금 좀 주워주세요.
자,
그쵸. 자, 일단은 지금 현상금이 중요한 건 아니긴
아깝다.
그렇죠,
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죽기 일보 직전! 어떻게든 여기 뚫어야 되는데 인사이터 그거 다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궁 안으로 들어오자.
인사이터가 보고 있어요.
아,
인사이터! 자, 여기서 일 킬 챙겼고.
자,
이러면 예, 두
오?
어떻게든 씨엔제이 살아가고요.
명인데요.
어, 근데 이거 너무 나눠지지 않나요?
자, 근데 이거 이 대 일이라서 니키가 오히려 포커싱 나가면
그렇죠.
너, 너무 나눠지지 않았나요?
그렇죠.
어, 이러면 인구 살려요.
그리고 그렇죠.
경기네이트는 인구 살려요.
오, 오, 삼 컷 쪽으로 들어가는
그렇죠.
와,
자, 이게
뷰.
씨엔제이가 여기서 비상이 되나요?
자,
자, 가드 서로 간에
가드 성공했고, 자, 니키끼리.
왜냐? 서로 니키니까.
그렇죠.
갑자기 유에프씨 카드 또 한 번.
근데 니키끼리 여기서 싸우고 있으면은 경기네이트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서 철권하면 안 되는데. 자,
아, 시간으로라도 예, 시간 삼 대 이 대 일.
아, 여기서 건강 가드를. 어휴.
무슨 모드죠 이거는? 기묘합니다.
자, 근데 이거 시간 오 먼저 잡히는 거는 일단 케이씨더블유 선수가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내가 시간이 더 많길 바라면서 도망가고 있는 건데 하지만 먼저 터지고, 자, 이러면은 인사이터 이거 칠 초 만에는 못 죽일 것 같아요.
네.
니키 궁극기도 없기 때문에 아, 안 될 것
안 됩니다. 이러면요.
네.
같거든요.
그러면 경기네이트가 요거 두 번째 킬까지 다 가져가겠죠.
그대로 그렇죠. 와, 이러면 경기인이 또 포커싱 조합이기 때문에 이제 양념을 헤이즈가 쳐주다가 거기서 이제 인구 선수와 다수 선수가 같이 들어가서 포커싱 때려주는 게 중요한데, 그렇죠.
아니. 음. 오, 두 명. 오! 자, 두 명씩 두 번!
한 방에 녹여야 돼요. 자, 일 대일 교환까지 됐습니다. 아, 근데 이게 다수 선수를 잃은 건 조금 큰데요. 여기가 나름 메인 딜러 쪽에 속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죠.
자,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든 살리고는 있는데,
이 대 이고 다시 들어갑니다. 인구 따르고 그리고 수어.
자, 벽으로 한 번. 자, 파랑새로
아, 제아.
아, 근데 이게 진짜 다르코가 요즘 이런 개, 소규모 교전에는 굉장히 세거든요.
막아줬고요. 블링크 빠져나가기. 자, 그리고 누워있는 것도 더블유 보호막 흡수!
자, 엑셀레이션 로켓으로 들어가고요. 남아있는 수아까지 처치하게 되면 경기네이트 체크메이트입니다.
그렇죠. 무던하게 가져가게 될 것 같고요.
고급 상자까지 떨어지는 지역이라 숲은 지금 오브젝트가 원 플러스 원입니다.
네.
오,
오, 자, 일단 그래도 수아 스킬이 좀 잘 들어간
저.
네.
그렇죠.
편이라서 자, 그대로 밀고 나가 봅니다. 자, 빅게임헌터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나요? 자, 오, 일단 이 일차에 잡히긴 했거든요.
오, 잠시만요. 이러면.
어, 근데 아, 이거 이 일차에 잡힌 거라.
비상. 근데 이거 아,
자, 근데 이것도 살아가야 문제거든요.
아, 근데 여기는 살아가야 돼요.
그렇죠. 살아가야 되거든요.
아, 네.
아,
나가긴 했는데 그러면 아리랑 파이터즈는 올웨이즈 인천을 피할 수가 있을까요?
오, 이거 너 죽고 나 죽자거든요. 이러면.
그렇죠. 일단은 여기서 해결을 해야 나중에 나가서도 약간 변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아,
그렇죠.
하고, 자, 싸움을 걸어보고 있는데 싸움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 아리랑 파이터즈도 조합도 유지력이 굉장히 좋은 조합인데 아니
아, 레비네플이 눈치채고 올라왔어요.
아, 근데 레피네플도 왔어요.
여기서 레비데플이 올라오면 근데 뭐 일단 시간이 서로 많이
오, 근데 또 한 번 살았고요.
그렇죠.
소모가 되고 있어서 여기서 싸우지 말자.
이게 결국 저기서 싸운 이유가 뭐냐면은 서로 그 등 뒤에 쟤네들을 두고 싶지 않다거든요.
그렇죠.
네. 아, 이
아, 시간 없어요.
아, 이거 그냥 밀어
수문장.
나오지 마.
넣으면 된다.
그냥 나가!
아, 나가.
일 초 내 막기. 자, 억지로 들어오면서 어차피 구도는 망가졌는데.
자, 어떻게든 들어왔는데
그렇죠.
오?
구도가 좋지 않았는데요.
아, 그렇죠.
그래서 경쾌의 마이까지.
룸날 쓰러졌습니다.
그래도 일단 뭐 레니가 살아나갔다라는 게 조금 더 호의를 도모해야 될 일인 것 같고요. 모르죠. 레니가 또 이제 루미
아,
음.
찾아가지고 두 명 다 살릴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리고 아리랑 파이터즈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안 되네요.
이게 결과론적일 수는 있기는 하지만은 어찌됐건 아직 병원 쪽이 브이엘에스로
예.
윌리엄은 일단 뒤쪽까지 쭉 빠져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근데 이제 빠져있으면 뭐가 문제냐면은 윌리엄 공stack을 좀 오, 챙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오! 다 들어와요 그냥.
그렇죠?
아, 그래서 저거 하나만으로도 블링크 뺐어요.
어, 좋아요.
타지아로, 타지아로 포커싱.
이거 지금 포지셔닝이 굉장히 좋았어요. 와, 근데
와!
그렇죠.
앞에 끝나면 그냥 죽여버리겠다.
그렇죠. 그리고 퀸 맞아냈고요.
순식간에 정리가 됩니다. 체크메이트 남아있는 쇼까지 잡아내면요. 인사이터 이번 네 번째 마지막 라운드. 자, 체크메이트. 그리고 그들은 파이널로.
같네요. 이제 주변에 아무래도 동물 먹을 게 없으니까 그냥 같이 들어가서 이제 시야 봐주겠다는 것 같고, 자, 그리고
그렇죠.
자, 진조의 굴림.
여기서 레볼로 kiting 봐야 되는데 어 일단 궁극기 타이밍은 좋아요.
그렇죠. 자, 근데 레볼루 선수의 체력이 지금 너무 부족한 상황이다.
오, 넉백 너무 좋았어요 레볼로.
와, 이걸 넉백!
하지만 어 피해도 피했고, 와 레볼로
야, 그리고 이로 피했어요. 피해드까지. 와, 레볼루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플레이였는데요.
자, 여기서 베어까지 잡아낼 수 있나요?
네. 아니, 브루저 둘을 궁극기로 밀어내고 이...
아.
이겼길래 어 굉장히 잘 싸웠다 아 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 아이
아, 이거 큐브 먹는 걸 오히려 노리는 플레이.
그렇죠.
자, 삼 일차에 유의미한 킬 나오는데 여기서도 연이은 교전.
자, 그런데 아, 여기 하필
오, 많이 아프긴 하도.
어 근데 살릴 수 있겠는데요.
예.
근데 그
아, 못 살릴 것 같아요. 드론에 들켰습니다.
니지크, 오, 도바. 아, 이러면 예, 다 죽는 건 피해야죠.
근데 에어번은 한 번 이미 들어갔고요.
추가적으로 이백 크레딧 되지만 일단은 이지라이프 선수의 제키가 살아갑니다. 크레딧.
일적으로 이제 제키가 포커싱이 돼버리는 그런 상태가 돼버리는데, 자 그걸 피하기 위해서 왔더니 저 양조 엘지를 만났습니다.
오.
자,
근데 여기는 싸움구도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판단이 나왔습니다.
자, 클레 쪽으로 할만하다. 자, 그리고 들어가서 와, 습격으로 들어가서
자, 이거 들어가다
그렇죠. 어?
아!
마무리까지 한번.
사폭탄에 일단 제키가 터졌고.
그래도 엠마랑은 교환이 되고 이쪽은 제키 살릴 수 있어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싫어요.
자, 그리고 씨씨티비가 따로
어, 근데 이거
오!
오,
마침 또 넘어와줬어요. 아, 누군가 넘어와줘 했는데, 아니 근데 하필이면 넘어온 게,
오! 양주 웨일즈까지, 양주 웨일즈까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넘어왔죠?
아,
엄리스폰서블 비상. 자, 근데 뱀마가
어, 근데 이거
자, 그리고
살았어요.
샬럿이 점프 패드 타면은 살 수 있는데
위쪽 위쪽 어어 점프 패드 못하게
뱀마, 뱀마, 뱀마.
여긴 살렸고
오!
해야 하는데,
샬럿 살 수 있나요?
자, 이거 못 넘어왔죠.
아, 마무리됐네요. 양주엘즈에게
흥미로워요. 어, 묘지에 저 X자 뭐예요? 진짜 공동 묘지입니다.
진짜 묘주였죠.
예,
그렇죠.
굉장히 많은, 그렇죠.
카메라와 시체가 뒤집혀서.
자, 오, 태교.
오, 이거 그냥 과감하게 먼저 넘어왔습니다.
오오오오오.
이거 넉백도 굉장히 잘 들어갔거든요.
예, 근데 변이 와!
아, 근데 이게 변이를 걸어버리면은 아스트라버스트를 못
와!
자, 그래서 뭐
예,
쓰거든요.
하나라도 잡겠다 보지만
깔끔하게 마무리 양주 웨일즈.
이미 따로 오지 않는다라는 거 보자마자 그대로 바로 비앙카 궁극기 들어갈 거고요.
자, 여기는 엄리스폰서블 그리고 대전 오토암즈는 호텔 쪽 교전입니다.
오,
삼 대 삼.
그렇습니다. 와, 이거거든요. 비앙카가 딱 포커싱 한 거. 거기서 이제 이제 피에드 선수 에이든이 궁극기로 내려 찍으면서 마무리하는 그림 나왔고, 자 여기 일단은 어, 오토함즈 쪽에서 뭔가 데미지 딜링이 잘 들어가나 싶었는데,
오. 오, 하트, 하트요, 하트. 와,
와, 로컨!
자 여기서는
로커.
와, 로컨 이거 저 각,
오, 오 로컨 여기서도
오.
각 벌리기까지?
한번 살았고, 이런 시네마가 앞으로 뚫을 수 있죠.
나가야죠, 나가야죠.
그렇죠.
자, 여기서 잡히면 그대로 예, 터미네이터인데 아, 역시 로컨은 로컨입니다.
뭐 이거는 살 것 같기는 한데, 야,
던지면서 거기서 이제 어, 재료들이 많이 뜬 것 같아요.
네.
그런 value가 나온 것으로 보이고,
음. 자, 제철 발랑크스와 러브를 아, 진주의 굴림이 저렇게
아 이번에도 뒤쪽으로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아 게다가 비앙카도 못
이번에도 오, 잠시만, 나도
아, 왜
갔어요.
내려가!
나를 왜 나를 아,
아
좋아요.
그쵸.
괜찮아요.
자, 오히려 위클라인 버프가 지금 이 분 이십사 초 남아있으면 이 상황에서 더 킬을 만들고 싶을 양주 웨일즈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어, 자 이거 마커스부터 천천히 한번 노려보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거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딜이 되는 조합이에요. 엄리스폰시블.
자, 그런데 이게 장치감이 따로 없거든요?
그렇죠. 먼저 녹여주면서, 자 이중 무적은 받긴 했습니다만 여기서 한번 더 들어가 볼 생각을 해보나요, 오토함즈?
자, 이어서 기적 실현까지, 기적 실현까지. 와, 마커스가 없어도 없어도 저 로콘과 시네마니까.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좀 잘 안 뚫려요.
자, 한 번 더
그렇죠.
아스트라버스트 버텨보는데 여기서 시네마 벽 뒤쪽까지는 이동하지 못하고 마무리가 됐고, 로칸 여기서 Q skill 터지면 슬로우 들어가서 아
버텨냈고 아, 자, 그래도 하늘다리까지, 하늘다리까지, 하늘다리까지.
아, 묻었어요.
샬럿 마무리됩니다.
아!
이게 자, 그런데 이거 시셀라가 나눠졌다는 거 한번 확인을 했거든요.
자,
어? 자, 지금 타이밍에 오!
오.
어, 하지만 나랑 놀자 본인에게 쓰면서 오, 들어옵니다.
자, 안으로
아르다 drop, drop,
그렇죠.
들어가서 금강 한번 해주면서 버텨줬고
drop. 피올로.
자, 순간적으로.
엑스보이가 마무리할 수 있나요? 레볼로 하지만 kiting 좋습니다.
자, 근데 그렇죠. 와, 레볼로의 kiting 능력 예전에 기절!
어 근데 여기서 기절 맞췄고 엑스보이!
아, 기절을 당해버렸어요.
자, 이러면 이번 교전은요, 광주 슬래셔가 이겼는데 그 문제는 엄리스폰스로 내려오기 전까지 자, 디나가 버틸 수가 있나? 디나가 버텨야 되는데 마무리가 됩니다.
그렇죠.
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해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아르다
자, 그리고 치유 감소도 미약하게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일단은 하트 궁극기나 샬롯 궁극기를 먼저 빼내고 싶을 텐데, 자, 그래서 하트 궁 하나 빼냈어요.
음,
그 다음 샬롯 궁 빼내서 하트 살아야 되는데, 아, 이게 무적 두 개가 너무 까다로운 그런 상성이 돼버렸습니다.
기적 실현. 와. 자, 이어서 피올로도 위험합니다. 시간도 없고요. 니지카. 자, 아티팩트를 버티지만 그 이후가 없는 상태. 어.
오, 그리고 금지구역 사망이 됐어요. 이거 마이너스 일이죠?
그렇죠.
예.
이게 엄리스폰시블이 팔이 긴 게 아니어가지고 저 폭탄 뚫고 오는 게 힘들 거라고 얘기를 하려 했는데 다 뚫었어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게 뚫어냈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폭탄 계속해서 생성해 주면서
셀린이에요. 지역 장악에 강한 셀린이고요.
그렇죠. 야금야금.
네크노미콘도 셀린 가지고 있는,
자,
오,
오,
오, 그래서
자,
순식간 데미지.
롤백 못 참았어요.
자 하트 궁극기 이미 빼냈고, 자 이러면 샬롯 궁극기 살짝 애매한데 어 그래도 잘 사용이 됐어요.
음, 네.
근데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녹이는 걸 봐야 돼요.
빼야죠.
그 이후에
자, 셀린.
자, 근데 그린 애플
그린 애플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십팔 마무리할 수 있나요? 양손 스킬 다 빠졌고 이러면 변이 이제 넣을 수 있습니다. 엔엑스에이를 잡아내나요?
그렇죠.
아, 근데 자, 이 체력 사폭탄!
될 것 같아요. 예.
어떻게든 체력 한번.
자, 클로에도 합류하고요.
와!
변이 남아있는 샬롯 처치하면 양조일즈 두 번째 체크메이트 현재까지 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아 이게 뭐 매그너스가 뭐 금강을 터트리지 못했다라던가, 그 다음에 반야가 쉴드를 한 번이라도 못 받으면은 상호환할 수 있는,
음. 오. 자, 오.
오!
와 이건
우와!
야, 이걸.
우와!
아 근데 이거 조금 아르다라서 빠져나갔거든요.
아르다라, 아르다라, 아르다라. 아하!
이러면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자, 이러면은 이지라이트 선수의 매그너스를 잃을 수밖에
아. 근데
그렇죠.
없고요.
낭만은 치사량이었어요.
아이, 그럼요.
야 이거 진짜 멋있는데요.
낭만은 진짜 진짜 치사량이었어.
또 있고, 자 근데 이게 초반이 말리게 되면 결국 이런 자리싸움 하나하나가 너무 불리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 이거 잡아먹을 준비 광주 슬래셔 쪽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 니지카 잘 들어갔고요.
네.
금광 터트려주면서 데미지 많이 받아냈습니다. 양손검 무기 스킬로 오 강로
강노.
자, 그런데 로컨이 앞쪽으로.
피해냈는데 오 근데 로컨이 오히려 앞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앞불폭, 앞 이 대시.
어, 이거 육 점입니다. 자, 보급상자 두고 럼프레벨즈 그리고 광주 슬래셔인데요. 오, 팀을 눈앞에 두고 손을 대봅니다.
그렇죠.
오디세이 좀 맞았고.
일단 너네가 와라 아니면 우리 가져간다 이건데, 자 일단은 열긴 했는데 가져가지 못했고, 자, 싸움이
음, 오, 열긴 했는데 챙기진 못했고.
자, 이거 비앙카 궁극기 지금 계속 의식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와커 선수도 일부러 안 쓰고 있던 거였고요.
오, 챙겼어요, 챙겼어요, 챙겼어요.
그렇죠. 열어놨기 때문에 챙기는 데는 크게 무리 없었고, 자 이러면은 굳이 싸워줄 이유는 없거든요. 자 엑스보이 선수 오늘 스킬 샷이 좋아가지고 오늘 폼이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그렇죠. 와, 다 맞춰냈죠.
네.
자, 그리고 오른 네, 기어즈도 역
아, 우측 호텔은요. 이렇게 초월 아이템을 두 개를 구비하고 있는데 호텔에서 만나는 팀은 광주 슬래셔.
음, 오!
오, 근데 이거 제대로
오!
그렇죠.
노려줬는데요.
자, 근데 이십팔 어떻게 되나 한번 아직도 살기는 했는데 그 이후
아티팩트 있으니까. 그리고 그 사이에 그 사이에 피올로가 잡히고 피오라까지 체급으로.
그렇죠.
자, 얼마 안 남지 않았거든요.
자, 이거 뒤로 일단 더블유 쓰고 가습한 다음에
아르다라서 아르다라서 방해하지만 요거 어우 니나 없어 니나 오
살리는 건 충분히 방해할 수 있고, 어, 니나가 여기서 마무리가 됐으면은, 자, 페나.
자, 근데 이거
어, 속도도 있어서.
방해한대요. 방해한대요. 자, 다시 한번 셀린이 소생시도
서로 살리고 다시
오,
아르다라서
볼래?
자, 이러면 나만 일방적으로 살릴 수 있는데, 자, 삼 초, 이 초, 자, 살리는 데는 됐고, 자,
반면 그렇죠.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자,
그러면은
이쪽 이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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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팔.
이거 페다가 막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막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죠. 아, 아르다는 아주 긴 씨씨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어, 이거 들어가네. 오히려 이거 죽어요. 이러면 어차피 죽는 거. 아, 그래도 갈 때 가더라도 일 킬은 더 하고 죽겠다.
그렇죠.
이제 탱 쪽에서 앞쪽에서 좀 저지를 해준다면은
음.
음.
상대방 무적 쓰고 억지로 들어오는 거 그냥 받아치기만 하면 된다. 자리를 먼저 잡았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라. 자, 엄리스폰십을 한번 들어가 보고 있, 있습니다.
자, 결속 사용됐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너네 빨리 궁극기 써! 뭐 하나 써! 이러면서 압박 주고 있는 거예요.
네.
일단
자, 엔엑스에이가 그래도 정사필중은 막아내는 것까지는 성공을 했는데 그 뒤에서 오는 그렇죠.
음.
아디나의 스킬을 막아낼 수는 없었고요.
자, 들어온데 롤백 하트.
그렇죠. 아, 근데 이거 체력이 너무 많이 소모가 이미 되어 있거든요.
와.
궁극기 안 쓰면 너네 이렇게 체력 가까이 텐데 할 수 있는 거 없어. 써봐 써봐 하지만 이미 데미지가 너무 셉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오른쪽은 대전 오토 암즈가 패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광주 슬래셔가 시네마 선수까지 잡아내면 아, 신락 같은 에이치피 또 아르다야. 응, 나 아르다야.
음, 자, 이거 암시아 때 들어갔기 때문에 모르거든요.
네.
자, 그래서 한번 빠져주는데, 아, 이미 원딜들 포지션이 너무 좋아요. 뒤쪽까지 쭉
그렇죠.
네.
빠져있고요. 이러면 체력 다 깎아냈겠다. 앞쪽으로 파고들어보자. 니즈카가 한번 뒤흔들어 보지만,
자, 그런데 뚜시맨
자, 뚜시맨 뚜시맨 뚜시맨.
어, 근데 뚜시마는 먼저 녹여보기.
오, 그렇죠. 셀프 궁극기로 잘 버텼고요.
아, 네. 그렇죠.
자, 이어서 레볼로의 kiting 너무 좋죠. 게다가 앞쪽에선 디나 선수가 계속해서 자, 이렇게 트라인 에스펙트 폴딩 게이트 날려주면요. 너무 까다롭습니다.
자, 그런데 어나니무스 선수 시간만 정말 심각하게 없거든요.
아, 구, 팔, 칠,
아,
네, 가야만 해요.
오 초 안에 킬 만들어내기
그렇죠.
이거 상대도 밟고
어려워요.
자, 일단 여기서 일단
있죠, 이젠?
어려워요.
들어는 왔는데 이러면은 결국엔 사거리가 나와서 에스텔이 큰 벽이 되었습니다.
아. 네, 마무리 엑스보이까지 잡아내고 세 번째 라운드 체크메이트 만들어. 네.
또 결국 쪼찌는 더 안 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쪽 대전 오토함즈와 광주 슬래셔.
어, 자, 구석에 좀 둘러싸여 있는 모습. 이러면은 시네마 선수가 조금 과감하게 앞쪽으로 파고들면서 아스트라버스트 과감하게 긁어줬고,
오, 그렇죠. 아트라버스트까지?
강노.
와, 강로까지 깔끔하게 엑스보이 선수 마무리 시켜놨습니다.
와.
자, 이러면 피올로까지도 예, 잡아낼 수 있죠. 터미네이트 첫 번째.
이야, 들고 있는 거 많은데요?
아, 이게 지금 바냐가 아 그래서 그래서 제키가 죽었네요.
그렇죠. 너무
예,
아,
많아요.
왜 죽었는지 이해했습니다. 저러면 바냐가 무조건 살아가는 게 맞아.
내가 희생할게.
어, 네. 미스릴의 포스코 들고 있으면 제키가 희생해야죠.
그렇죠. 자, 이쪽은 자, 힘으로 찍어 누르고 있는 오토암즈.
저 와, 이게 뭔가요? 오토함수 그냥 순식간에 파멸?
어?
오,
오!
잠깐만요!
오, 이게 웬
근데 양주! 아니 오토함즈 이게 무슨
아, 이게 선수가 여기서 또
떡이냐?
일이에요?
혼자 살아남아가지고 삼 대 일을 해냈기 때문에 안 따라갈 이유. 어, 근데 이거! 우와, 이거 체크 안 했으면 진짜 사고 날 뻔했어요.
오! 그렇죠.
네, 체크가 돼서 다시 한번 삼 대 삼 싸움.
자, 자 이건 도테이토 선수가 일단 분홍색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치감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
오, 기호가 기호가 살리는데요?
네, 자 살려냈고요. 자 그리고 왼쪽.
오, 기호는 일단 부활했고.
오,
자 근데 어 이거 뒤에서 리오 하나 살아있는 게 좀 많이 불편하거든요.
그렇죠.
예, 이거 들어와서 몰라요?
자, 리오가 슬금슬금 와서, 아, 근데 일단 살
아 그때 난 타고 갈게.
아, 그래요.
생각을 하고.
순방이 더 중요하죠.
자, 그러면 아, 엄리스폰시블과 팀원은 오늘 하루 종일 싸웠는데 팀원이 계속
그렇죠.
아,
이겼거든요. 이 조합은 한 번 밀리는 순간 무조건 계속해서 이기는 구도 챙겼고.
현상금도 좋죠.
자, 러프레벨스는
음.
아, 피에드 연이 걸리고 갑자기 팀원도 또 튀어나오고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까지인가요?
자, 남아있는 팀 순식간에 정리가 되면서 세 팀 남았고요.
잠시만요. 이거 기어는 그리고 반대편으로 넘어가 버렸거든요.
이 등은 하죠, 이러면.
네.
오, 그렇습니다.
이 등은 합니다.
자, 양주와 팀원.
오, 지금 근데 어, 자이르 무빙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아 근데 이팔이 먼저 다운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와우. 네, 이러면요. 자, 루미가 앞에 서 있지만은, 오!
그렇죠. 이거는 이제 본인 패시브를 아예 믿고 들어가서 잡아낸 거고요.
아. 네. 자, 이렇게 되면 셀린까지 마무리가 되면서 팀 원 현재 점수가
그렇죠.
실제로 지금 자이르 블링크가 쿨이 돌고 있는 상태라서, 자, 제니 패시브도 빠져있고요. 자, 그래서 한번 승부를 보려는 것 같습니다만.
아 이거 그냥 오히려 그렇죠.
오죠? 미끼 플레이 숲으로 먼저 올 거 아니야, 너네.
한 번쯤 위에 먼저 가서 이제 아 이거 혹시나 모르고 이제 체크 한번 하려고 하다가 사고 나는 거 노려보는 것 같거든요.
<laughs> 아주 키오스코 실기가 마치 덫 같아.
헉!
덫, 덫, 덫.
네?
자, 요한,
오 이거 이제
오!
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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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
와 이거 진짜
잠시만요!
우와.
나와요!
이거 기어가 한번 일 내나요?
비상! 자 이거 패시브 빠졌고요. 요한 잡혔고요. 진짜 이거는 대박입니다.
와!
기어.
자, 시절까지 잡아내면요. 일 등 체크메이트 기어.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플레이.
와.
와, 근데 이거 오늘 진짜 재밌는 게
낭만 치사량. 치사량.